안녕하세요. 공간차츰의 보경입니다. 오늘은 달리기 하기 전에 워밍업으로 활용할 수 있는 짧은 요가 수련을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저처럼 매트 위에서 하셔도 좋고 그냥 바닥에서 하셔도 괜찮아요. 그럼 편하게 앉은 자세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엉덩이 대고 앉아서 양손을 엉덩이 한두 뼘 뒤에 짚고 두 무릎을 접어서 세워주세요. 그리고 허리 편 상태에서 양 다리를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볼 건데 한쪽 무릎이 완전히 바닥에 닿을 만큼 크게 무릎을 좌우로 흔들흔들 움직이시면서 골반이 안으로 그리고 밖으로 돌아가게 해보세요. 이제 두 무릎이 왼바닥으로 떨어졌을 때 잠시 멈춰서 시선은 오른바닥으로. 허리를 쭉 펴주는 게 중요해요. 반대로 바꿔서 해볼게요. 무릎이 하늘 지나 오른바닥으로. 이번에는 시선을 왼바닥으로 옮기시면서 최대한 오른 엉덩이에서부터 아래 허리가 펴지도록. 이제 마실 때 중앙으로 돌아와서 양손 엉덩이 뒤 다시 짚고 마시는 숨에 골반을 하늘로 쭉 들어 올려보세요. 뒷목이 편안하면 고개도 뒤로 편하게 떨궈줄 거고요. 양 다리랑 양팔의 체중을 좀 동일하게 실어주시면서 햄스트링과 엉덩이 힘으로 내 하체를 강하게 들어 올리세요. 내려올 준비, 내쉬며 천천히 엉덩이 바닥, 마시며 고개 들고 두 다리 크로스로 접어서 down dog 자세로 갈 거예요. 양손 짚고 무릎 접으셔도 좋으니까 엉덩이를 뒤로 위로 쭉 뻗어서 상체를 최대한 늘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무릎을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펴서 계단 오르는 것처럼 다리 뒷면을 쭉쭉 늘려보겠습니다. 한쪽 다리 접고 반대쪽 엉덩이를 하늘로 쭉 끌어올리고요. 힘들면 끝까지 안 펴셔도 돼요. 이제 두 발 동시에 해보세요. 무릎 접은 상태에서 뒤꿈치 한번 들었다가 괜찮으면 내려놓으며 다리도 펴고 이제 손 사이 보며 마실 때 오른발을 손 사이로 성큼 왼손 엄지발 옆에 짚고 다음 마실 때 오른팔을 뒤에서 위로 크게 원 그려서 들어 올릴게요. 비틀기를 해주시면 돼요. 시선이 오른 손끝을 따라갈 거고요. 골반은 바닥으로 자연스럽게 낮추고 왼손부터 오른손까지가 최대한 멀어진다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다음 내쉴 때 오른팔을 앞으로 아래로 돌려서 내려놓고 이번에는 뒤에 있는 왼발가락 세워서 왼다리를 쭉 펴고 똑같이 비틀어 보세요. 마실 때 오른팔 뒤에서 위로, 왼손에서 오른손까지 한 번 더 멀어질 거고 뒷다리 햄스트링 종아리 근육에 힘을 주면서 다리 힘을 아까보다 조금 더 많이 내 가슴을 오른벽으로 활짝 펼친다고 상상해 주세요. 내쉬는 숨에 오른팔 아래로 내려놓고 오른다리 뒤로 down dog, 그리고 반대쪽 마시며 왼발 앞으로 런지하듯이 오른 무릎 발등 바닥, 오른손 잘 짚고 다음 마실 때 왼팔을 뒤에서 위로 크게 원 그려서 하늘까지 뻗어보세요. 내쉬는 호흡마다 나의 골반은 밑으로 낮아지고 마시는 호흡마다 오른 가슴, 왼 가슴, 왼손이 전부 하늘 쪽으로. 돌아올 준비. 내쉴 때 왼팔 앞으로 아래로 바닥 짚고요. 이제 뒷다리 까치발, 오른다리 펴고 똑같이 해보세요. 마실 때 왼팔 뒤에서 하늘 방향으로 원 그리며 들어 올리고요. 아까보다 양발로 바닥을 꾹 밀어내는 힘을 충분히 느껴보시면서 정수리는 앞으로, 오른다리는 더 뒤로 뻗어내 보듯이, 그리고 내쉴 때 왼손 짚고 마시며 오른발 앞으로 성큼 내려와서 상체를 숙여보겠습니다. 우타나아사나라고 부르는데 무릎 접어도 괜찮아요. 편하게 숙였다가 마시는 숨에 차렷 자세 타다아사나로 상체 세워 일어나 보세요. 두 다리 어깨보다 좀 넓게 벌리고 마시며 두 팔 위로 뻗었다가 왼손으로 오른 손목을 잡아보시고요. 옆구리를 늘릴게요. 내쉴 때 상체를 왼쪽으로 기울이신 다음에 등을 좀 부풀리듯이 마치 시선이 나의 왼발에 닿는 것처럼 살짝 가슴을 왼발 쪽으로 돌린다고 상상해 보세요. 내 오른쪽 등이 아주 시원하게 늘어나요. 마시며 스르륵 풀어서 등 세우고 반대쪽으로 오른손으로 왼손목을 잡고 내쉴 때 우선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이신 다음에 약간 오른발 쪽으로 닫아주듯이 가슴을 조금 오른발로 보내면서 오른 등을 늘려보세요.
천천히 빠져나와서 아주 좋아요. 이제 매트 앞쪽으로 오셨다가 왼다리를 한 어깨 너비 두세 배 정도 뒤로 까치발 짚고 양손 허리에, 그리고 오른 무릎 구부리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사십오 도 정도 앞으로 기울여 보세요. 오른 엉덩이 허벅지에 힘 실리는지 보시고요. 이제 마실 때 무게중심을 앞으로 옮기다 보니 사뿐히 왼발이 떨어지도록, 내쉴 때 다시 뒤로 무게중심 옮겨서 왼발 앞꿈치만 바닥. 이렇게 몇 번 반복해서 내 오른 엉덩이에 올라타 체중을 실어주는 느낌. 그리고 이번에는 멈춰서 유지해보세요. 비라바드라 아사나 쓰리라고 부르는데 우리 일부러 오른다리 다 안 펼 거고 엉덩이 허벅지로만 서 있는 것처럼 이제 마시면서 상체가 올라와서 왼다리 바닥에 안 닿고 그대로 끌어안고 중심 잡아보세요. 양손 왼무릎 앞에서 깍지를 끼고 한 호흡 더 마셨다가 내쉬면서 차렷 자세까지. 좋습니다. 이제 오른발 뒤로 보내서 까치발, 왼무릎 구부려주고 살짝 접으면 돼요. 무슨 일이 있어도 허리는 펴면서 내쉴 때 상체 사십오 도 정도 기울이고 무게중심을 왼발 안에서도 뒤꿈치에서 앞꿈치로 옮겨보세요. 사뿐히 왼엉덩이에 올라타듯 오른발이 들렸다가 다시 뒤꿈치로 체중 옮기며 오른발 바닥. 이렇게 왼다리에 힘을 실었다가 물러났다가 반복하는 것처럼 왼다리 근력을 깨워내준다고 상상해 보시고요. 이제는 머물러 볼 준비. 앞으로 무게중심 옮기다 보니 오른다리 떨어진 상태에서 일부러 왼다리 다 안 펴고 여유되면 상체가 조금 낮아져서 무게를 더 실어주세요. 왼무릎이 흔들리지 않도록 버티고 마시며 상체가 느리게 세워져서 양손 오른무릎 앞에 깍지 끼고 끌어안는 형태로 중심 잡으면서 잠깐 버텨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선을 한 점에 고정. 좋아요. 내쉬고 천천히 타다아사나. 우리 마지막으로 어깨 시원하게 스트레칭 해볼까요? 등 뒤 깍지 끼고 팔을 뒤로 뻗으면서 가슴을 최대한 하늘 쪽으로, 괜찮으면 고개도 뒤로 툭 떨궈서 호흡 세 번 하고 돌아오세요. 시원하게 가슴 열고 이제 달리러 바로 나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짧은 워밍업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달리고 나서 스트레칭 영상으로 또 만나요.